와, 낙곱대새 완성!
오늘은 기승전골 광고입니다. 기승전골에서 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광고 주셨어요. 낙곱대새, 낙지곱창, 대창, 새우 이렇게.
깻잎, 팽이버섯, 새송이버섯, 다음 새우. 와, 새우 실하다. 새우 실하고 양배추, 파, 다음 양념장, 아, 전분가루. 전분가루 들어있네. 신기하다. <gasps> 그리고 대창, 그리고 낙지밥. 와, 낙지 진짜 실하다. 되게 양 많아요.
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로 우동사리랑 이따가 볶음밥도 먹을 거예요. 낙지는 한번 헹궈주기. 저희는 두 팩 먹을 거예요. 아! 장은 한번 미쳤다리. 이거는 반 정도만 익혀줬어요. 왜냐면 너무 또 다 빠지면 국물이 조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아, 투하. 작으려나? 한 입도 새우 투하. 아! 아! 아, 안 돼. 또 망가지겠다.
씻고 손발톱.
기름 쏙 뺀 대창. 샥. 우와. <laughs> 낙곱대새 완성. 이거는 그걸 보면서. 우와. 우와, 우와. 하나 퍼볼게요. 와, 낙지.
와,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냐?
두 팩. 아, 그거 할 거 없으면 소주라도 따르실래요?
아, 할 거 없는데 소주라도 따라야지.
응. 그거 알지? 춥게 먹기. 무조건 전골은.
아, 밖에 다 열었냐, 한겨울인데?
문 열었음. 와, 이거 봐.
아, 맛있겠다.
지금 1시간 동안 물 안 먹으면 안 먹었다.
아, 일부러? 국물로?
근데 바로 건더기.
잘 먹겠습니다. 아. 와, 칼칼해. 맛있어. 야, 국물 먹어봐. 야, 진짜 맛있어.
와.
와, 녹진해. 녹진해 너무 좋다.
어우, 왜 이렇게 맛있냐?
녹진해. 약간 또 양념은 약간 제육볶음 같이, 그치? 진한 거, 빨갛고 진한 거. 그리고 칼칼해. 심지어 매워.
왜 이렇게 맛있냐?
살짝 매워요.
기승전골 지금 세 번째인 거잖아. 절대 실망한 적 없어. 역시 여기 사장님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약간 국물보다는 조금 걸쭉한 전골 느낌, 그치?
음. 아, 왜 이렇게 맛있냐? 아, 밥 먹고 싶어. 좀 이따 밥 먹어야지.
아, 국자 프리지.
진짜 프리지야?
응.
근데 이거는 약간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 짜글이 같이.
흰밥.
와, 국물 너무 좋아.
곱. 아, 내가 왜냐면 돼지가 제일 맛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곱 먹었거든. 두 개 연속 더블 킬. 곱이 더 맛있어.
갑자기 돼지가 왜 나와요? 짜글이?
응. 아, 돼지고기 있잖아.
돼지고기가 어떤 건데? 어떤 거 얘기하는 건데? 그건 소곱창이고.
응. 응.
그건 소곱창.
응.
그리고 이런 동그란 게 대창.
응.
응. 괜찮아요?
응. 아, 돼지곱창, 소곱창, 뭐 곱창 다 맛있네. 그냥 내가 지금 기승전골 전속 모델이잖아. 3회 연속.
괜히 전속 모델이야?
어, 제일 맛있어. 사장님이 일단은 출시되자마자 맨날 연락 줘.
<laughs> 맞아. 한잔 할려?
그래요?
짠!
그냥 팽보 이거 먹을래? 나 안 먹는데?
왜 안 먹어? 먹어.
반품 가능해?
응. 아.
이거 나 이거 묶음 먹고 싫어.
팽보 싫어해?
요거.
묶음 팽보도 싫어해?
어,
그럼 졸여서 먹으면, 아니 찢어서 먹으면 되잖아.
반품 성공. 어, 됐다.
난 묶음 팽보 좋아하는데.
음.
그거.
이번엔 새우. 한 놈만 팬다.
아, 맛있다. 이걸 덮어야지. 와, 진심 맛있음. 그리고 따로 뭐 안 넣어도 매콤해. 그치? 매콤한 편이지?
나 새우.
이제 볶음밥 때문에 참을래.
어, 참아.
팽보 빼고.
팽보 없어? 어우, 생각보다 다 먹는데? 양 많을 줄 알았는데. 이제 다시 끓이게. 응. 남은 재료 투하. 우동사에 조금 이따 넣자.
짠. 아, 맛있다.
우리 없다.
대창이 왜 없냐?
<laughs> 응. 곱창이랑 소곱창, 곱창이랑 같이 있어. 대창이랑. 원래 이런 거 춥게 먹어야 돼.
아, 좋다.
야, 우동 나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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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색깔 봐. 오, <laughs> 얘 지금 먹으려고 계속 들고 있었어? 먹자 말아 하지.
여기에 고춧가루니? 이마에?
<laughs> 이마에?
오, 신기하다.
우와.
어떻게 먹은 거지?
땀 대신 고춧가루. 짠.
아, 좋다.
너 알지? 국물 새로운 거 채워넣기.
응?
새로운 거 다시 채워넣어야지, 냉동실로. 2개.
국물을 어기는.
똥꼬 먹음.
살짝 먹었어?
<laughs> 한번 싹 들어봐.
어우.
와. 와, 면을 안 드는 사나이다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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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그다음에 마지막 피날레는 통나무.
<laughs>
아, 그거 왜 눌러 버튼을?
예.
아.
이제 좀 달라붙었구나.
한번 먹어볼게.
묻었어?
폭삭 익었어.
폭삭? 너 김 안 나.
얼마? 잘 먹겠습니다. 짠.
짠. 아, 개맛있어. 우동이다. 와, 녹진해.
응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왔어요, 다 내 거.
아, 곱창 왜 이렇게 맛있냐?
곱창 맛있지?
여기 있다. 이거는 소곱창이다.
응.
이거 이따 먹어라. 아껴 먹어라.
왜?
아, 그냥 너무 뜨거워.
장전, 장전, 짠!
짠. 갱담이.
<laughs> 갱덤이냐 뭐냐?
와.
맛있다. 잘 들어간다.
아, 맛있어.
짠! 아. 아, 우동 또 있다! 다 먹었다! 건더기! 아, 와플대학으로 정했다. 잠시만. 너무 작아. 맛있는 게 있어? 아니, 뿌리고 안 땡겨. 너무 이거 작아. 뭔 말인지 알지?
아, 이거 감자 좋다. 응. 아, 오, 그냥 이주컷이구나. 놔야 돼. 기다려. 수분기가 싹 빠져야 돼.
방부제!
아직이야. 좀 더 해야 돼.
됐어, 됐어, 됐어. 하나, 둘, 셋. 오! 와!
음.
우와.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간다. 어.
뜨거울 것 같아. 우와. 이거 <laughs> 자기도 모르게 떨어진 것 같은데. 볶음밥 맛없으면 범죄야. 맛있다. 잘 볶았다. 딱 좋아. 물기 하나도 없고. 와. 그냥 먹어볼까.
아, 브레이크!
스무스하게 통과 완료. <laughs> 아, 어머, 뭐야.
와, 냄새 너무 좋아. 계피 냄새.
응.
젤라또부터 먹자.
오, 차갑다.
근데 나 그릇 좀 갖고 올게.
오. 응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어, 짠!
아,
<laughs> 여기다.
영광의 상처. 안경 이제 닦을 때 됐구나. 아예 안 보여, 앞이.
있잖아. 녹았어, 녹았어.
반 자를까? 사이좋게? 아니, 그냥 먹을래? 와, 소리 봐봐.
와.
이거 알지?
아이스크림도 맛있다.
내가 와플 눅눅하다고 하는 순간 전국의 와플 대학 알바생들 다 출동.
맛있다. 아이스크림도 먹는 이유가 있구나. 시원한 맛이 있네.
맛있다. 맛있다.
후식으로 딱 좋아. 크림 맛. 이거 먹고
맛있어. 아, 진짜?
이거 끝에 먹고, 귤 꽉 먹어. 맛있어.
맛있다.
너무 맛있어. 이렇게.
와플이 아무리 맛있어도 기승전골.
우와. 혓바닥에 초코칩 다 있어.
특히 시원해. 그러다 보니까 더 바삭함이 가중돼. 좋아. 기분 좋은 바삭함. 메인도 완벽하고.
근데 후식 너무 괜찮다. 후식이랑 조합이, 그치? 이거 먹어도 돼?
먹어.
저 이번 이거 먹을게요.
그 뭐야? 시나몬?
이거 기본. 애플. 사과잼이랑 시나몬. 역시. 와. 진짜 이거 먹자 이거 먹으니까 이게 좀 따뜻해서.
먹을래? 잘 먹네, 아저씨? 끝까지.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응. 와, 나 처음 먹어봐. 오레오 누텔라인가? 응. 너무 달 것 같아, 이거는.
나는데? 나는 와플 느낌이 안 난다. 난 무조건 이게 맛있다. 와플은 이거다. 90년생이네?
<laughs> 뭐야, 되새김질해요. 아, 좀 흘리지 마, 좀. 내가 이런 말을 할 줄이야.
땡.
응. 또 내 거 안 먹어봐?
나 시나몬 별로. 시나몬은 싫어. <laughs>
멘탈 바사삭. <laughs>
아, 예전에 메이플 기다릴 때랑 똑같아, 표정. 아, 있어. 아, 됐다. 안 되겠다. 아, 안 되겠어.
<laughs> 보여줘봐. <laughs> 안 닦은 지 한 달 넘은 것 같아. 네가 안 닦아줬잖아. 나 네가 안 닦아주면 아예 안 닦아. <laughs> 제가.
대충 따갔는데 그 정도.
역시 세상은 뿌했구만.
드디어 선명하게 작업한다.
아니, 세상은 하얬구만.